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자, 이번에도 루미온 2023에 대한 비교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번에 알아볼 거는 결정적으로 루미온 2023에 들어간 ray tracing이 실내에서 어떻게 표현되는지 한번 처음부터 한번 모델링부터 렌더링까지 12랑 2023이랑 비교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을 위해서 기존의 샘플을 이용하지 않고 직접 처음부터 BIM 설계를 한 다음에 그 데이터를 루미온으로 넘겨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치라인 2023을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내부만, 그 오피스 하나만, 방 하나만 할 거거든요. 간단하게. 그래서 간단하게 drafting에서 그리드선을 그냥 배치를 하고요. 0,0에다가 여기 한번 5m 할 겁니다. 그 10m, 이게 한 7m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층은 그냥 기본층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빌딩에서 슬라브 가지고 슬라브 한번 속성 볼게요. 기본 값 가지고 할게요. 그러니까 0에서 밑으로 30cm 떨어져 있는 그 데이터입니다. 여기 보시죠. 0에서 30cm 떨어져 있고요. 사각형으로 이렇게 진행을 사각형을 그렸어요. 그러면 자동으로 3D가 나오고요. 근데 지금 현재 우리가 할 거는 이제 여기서 이게 중심 라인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30cm짜리 벽을 만들 거거든요. 그러니까 15cm가 더 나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 간격 띄우기에 여기 하나가 아니라 전부 다 나가야 돼요. 전체. 그래서 150 치면은 15cm가 튀어나갔습니다. 그래서 벽도 30cm 두께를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중심에서 요거 중심이 아니잖아요. 지금 이제 진행 방향의 오른쪽이니까 왼쪽 상단에 보면 중심 있죠. 중심으로 변경을 하도록 하고, 중심, 중심, 중심 이렇게 하면 자동으로 맞았습니다. 이거 이제 필요 없는 거니까 요거는 필요 없고, 요거 한번 제가 실내로 한번 화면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할 거고요. 지금 저희가 진행을 안 한 게 이제 문하고 창문 넣어볼게요. 문 같은 경우도 문 기본 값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기본 창턱 높이가 없는 걸로 하고, 이렇게 해서 문짝을 이쪽에다가 넣고 열린 방향 요거 한 200 정도로 하고요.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창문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창문 같은 경우도 자, 여기 스탠다드가 아니라 열리는 거 세입짜리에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 한 대략적으로 돼 있고 문을 배치합니다.
여기 하나 배치하고 여기도 하나 배치하고 배치하고 들어갔죠. 그 다음에 위를 막아야 되기 때문에 그 슬랍을 치는 것이 아니라 천장을 넣어볼게요. 이게 천장 기능이 보면은 자동 격자 천장이라고 있거든요. 이게 사무실에 쓰는 방식이죠. 그럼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그럼 이 데이터를 가지고 이거 하기 전에 한번 여기다가 바닥에 한번 타일을 마루를 깔아볼게요. 마루를 우클릭 하셔가지고 tiling의 전체 면적 요게 직사각형인데 600에 150, 15cm짜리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마루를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45도 돌아도 되는데 저는 그냥 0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마루 깔았어요. 예. 강마루인지 뭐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저장 한번 해주고, 자, 기본 값으로 저장을 했고요. 요거를 루미온으로 넘기기 위해서 요거 데이터를 내보내기 스케치업으로 이렇게 해서 바탕화면에다가 제가 오피스라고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업은 최신 버전으로만 해도 루미온이 다 받아들이니까 그냥 넘겼습니다. 됐고, 루미온 12 버전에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그래서 교회 환경 여기다가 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현실적으로 별 의미 없는 게 제가 이제 진행을 할 때 야간을 할 거기 때문에 사실은 뒤 배경은 다 사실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실내 조명 표현이기 때문에 야간으로 해봐야 실질적으로 그 능력을 알 수가 있거든요. 지금 시스템이 제가 뭐 그렇게 최신 시스템을 쓰고 있는 상황은 아닌데 지금 아치라인과 노카 프로그램과 아까 루미온 2012와 2023 다 설치하다 보니까 이게 조금 뭐랄까 좀 버벅일 것 같아요. 시스템이 좋은 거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품질을 좀 낮췄습니다. 제가요. 낮췄고 여기다가 데이터 가져오기 그래서 오피스를 등록을 하고 폴더를 임의로 하고 요거 2023 03 20 A, 요거 B라고 할게요. B라고 해가지고 예, 가져옵니다. 데이터는 이 정도쯤에 갖다 놓고 데이터를 올려볼게요. 요게 이제 오피스네. 여기 이렇게 올라가는 게 2012 버전은 이게 gizmo가 없어가지고 좀 복잡합니다. 이렇게 쉽진 않은데 어쨌거나 되긴 돼요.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 쭉 한번 돌아가 보고 예. 이 정도 됐어요. 이 정도 됐고, 자, 이 상태에서 조명을 하기 위해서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이 날씨를 한번 야간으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변경을 했어요. 이렇게. 그래야 뭔가를 좀 더 정확히 알 수가 있고, 여기에 이제 조명을 넣으면은 그림자를 알기 위해서 가구를 넣어볼게요. 가구를 그냥 첫 번째 있는 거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이 정도 넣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이제 여기 조명이 보시면은 조명이 몇 개가 있는데 오늘 테스트할 목적이거든요. 요 세 개가 있는데 첫 번째 spotlight, omni light, high area light. 그런데 이제 뭐 보통 용어는 똑같아요. Spotlight는 이렇게 퍼지는 조명이고 핀 조명이고, omni는 그냥 동그라미죠. Area light는 면적 조명이. 근데 이게 좀 다 여기 보시면은 이 첫 번째 이게 그 omni 말고 light, fill light라는 게 있거든요. 요게 루미온 12 버전에 있었던, 그러니까 있는, 지금도 사실 루미온 2023에도 있습니다. 요게 요 기능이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그 방 내부를 조사하기 위한 조명입니다. 이게 이제 사실은 ray tracing 기술이 보편화된 상태에서는 이게 필요 없는 기능인데, 루미온 12 버전까지는 그거에 대한 어떤 대안 기능으로 주로 존재했던 조명이거든요. 이거보다 먼저 여기 보시면은 이제 조명 발광체에다가 이제 방출 효과를 넣는 기능이 있어요. 이게 재질 부분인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여기다가 좀 요거를 새 프로젝트의 기본 조명이다 놓고, 여기 보면 방출이라고 있어요. 이게 방출이 아마 여기 환경사활 요거 있네, 요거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이게 이미지에 갔을 때 이게 아마 이게 가까운 거리에 잘리는 기능이 기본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요거 이렇게 빼면은 요 기능 가지고 이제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보통 이렇게 하면 좀 곤란하니까 내부를 하고 이거 됐네. 예. 예. 리얼 스카이 같은 거 끄고 안개 태양 끄고 아무것도 없는 이게 보시면은 이게 이제 12 버전의 이제 한계예요. 사실 되긴 되는데 이래서 사실은 ray tracing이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외부는 잘 되는데 내부에 상당히 약점이 있고, 여기 재질 자체도 유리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이제 요거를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제 숨겨 아예 그냥 이렇게 없는 걸로 보이죠. 이렇게 밖에 보이죠. 이런 식으로 비눈 이것도 다 없애버리고, 색수차 기능도 없애버리고, 2.2C 안개, vignetting 필요 없는 게 하이퍼라이트. 이거 사실 조명이 없어서 그랬어요. 이게 여기 한번 조명을 넣어볼게요. 대신에 조명 기구가 따로 없기 때문에 여기에다 몇 개다가 그냥 한번 area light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다가 요거 대신에 요거 있네. 요거 요렇게 놓고 요거 아이콘 누르면 그쪽으로 딱 움직이거든요. 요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놓고 밝기도 어느 정도 조절을 하고, 라이트 소스가 이렇게 볼 수도 있죠. 이렇게. 예, 상당히 좋지 않죠. 예, 그러면은 이거 말고, 그러면 본격적으로 루미온 2023에서 ray tracing을 적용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저장하지 않는 걸로 하고요. 루미온 2023을 열었어요. 사실은 아까 요거 했는데 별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냥 평온 환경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 중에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제 지포스 RTX 2000번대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저희 사무실에 제 교육장에 4000번대 4090 모델이 있긴 있는데 제가 쓰진 않고 이제 공통으로 쓰는 제품이라 가지고, 그리고 저는 이제 2000번대를 쓰고 있습니다. 배치하기에서 요거를 가져오고 카테고리 놓고 이번에 C로 하겠습니다. 뭐 좀 다 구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 데이터를 집어넣고, 요것도 여기 이제 gizmo가 있어가지고 좀 편해 이번에요. 이렇게 좀 살짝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이제 큰 의미는 없는데 쫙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전에하고 다른 게, 전에는 이제 요 창문 자체를 별도로 이제 제가 invisible 썼는데, 지금 보시면은 아예 재질이 다 그대로 인식해요. 창문 자체를 아치라인에서 만들었던 창문을 루미온에서도 그대로 인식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요 상태에서 사용자 스타일의 인테리어 RT를 한번 넣어볼게요. 이게 앞에 가리는 거, 요거 꺼야 돼요. 예. 그러면 잘 나오죠.
아무것도 안 했어요, 사실요. 요게 요거 했고 요거 기능 끈 거가 다거든요. 보시면은 근데 요게 레이 트레이싱 너무 포인 샘플 수라 여긴 너무 많아가지고 느린 것 같아요. 그냥 좀 퀄리티 줄이더라도 좀 빨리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시스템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이제 photon 수를 좀 줄입니다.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진짜처럼 나오죠. 자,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주간이니까 그렇다 치고 야간 환경으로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놓고 날씨에다가 요게 이렇게 저녁으로 해버릴게요. 저녁으로 하고, 그러면은 빌드 모드에서도 이렇게 나오죠. 아무것도 없는 걸로. 그리고 이번에도 이제 방출 효과를 넣기 위해서 재질에 잘 찾아야 할 것 같아요. 예, 여기 놓고 재질에 기본으로 하고요. 그러면은 여기에 기본의 환경 설정에 여기 보면 방출 있죠? 방출 3개. 이렇게 한번 집어넣을게요. 이렇게 한 이 정도로 놓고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 이게 아마 2.2 리얼 스카이 이런 게 켜져 있어 그러는데 요거 다 끌게요. 끄고 기본 보정도 끄고 색수차 기능 끄고 선명도 필요 없고 다 꺼버렸습니다. 이제 아무것도 없고 레이 트레이싱 하나밖에 없거든요. 네. 네. 뭐 요것만 가지고도 실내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밤이니까 지금 깜깜한 거고요. 여기 한번 가구 한번 넣어볼게요. 가구에 이런 거 넣는데, 예. 딱 놓고 밤이니까 안 보이죠? 예, 한번 넣어볼게요. 그러면은 전 루미온 12 버전과는 전혀 다르게 루미온 2023에서는 이게 다 표현이 돼요. 예. 그러면 이번에는 이게 아니라 이 방출 조명이 아니라 실제 조명 개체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방출도 한번 꺼버리고요. 예. 조명에서 방출 꺼버리고 이거를 조명 개체에서 면적 조명으로 넣어보도록 할게요. 안 보이니까 잘 모르는데 뭐가 뭔지. 여기 보시면 이게 여기 요렇게 들어와 가지고, 예. 이게 아마 이게 요 하나만 여기 복사는 이제 Alt키 누르고 이렇게 축 이동하시면은 이게 복사가 돼요. 사실 이런 식으로. 예, 상당히 좀 편해졌죠. 예, 요거 여러 개 선택해가지고 Alt키 누르고 Alt키 누르고 축 이동하시면은, 아, 이거 한꺼번에 안 되는구나. 예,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되고요. 여기 3개, 6개 넣었는데 한번 넣어볼게요. 예. 예, 우리가 원하는 대로 다 됐고요. 그러면 이쪽에다가는 한번 요런 그 면적 조명이 아니라 스팟라이트 말고 한번 백열등 같은 거 넣어볼게요. 백열등을 옴니에 보시면 이게 아니고요. 필 라이트는 적용이 안 돼요. 이게 한번 해볼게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여기다 넣었을 때 화면상에서 빌드 모드에서는 이게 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레이 트레이싱에서는 이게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이 조명은 필 라이트는 옛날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의미가 없는 거고요. 화면상에서는 보이죠. 요거는 사실 없애버리고 비슷하지만 여기 보시면 omni light라는 거 이걸 쓰셔야 돼요. 예, 쓰시고 조금 더 위로 이렇게 빼볼게요. 이렇게요. 이렇게만 뺐을 때 여기가 밝아지죠. 여기에 대한 그림자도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예, 됐고 denoise 기능이 처리가 됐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이런 거 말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area light, spotlight 한번 해볼게요. 스팟라이트 중에서 좀 각이 좀 작은 거 이쪽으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밑으로 놓고 이쪽으로 이렇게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한번 딱 눌러보면은 여기가 스팟라이트 적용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denoise 기능이라 해가지고 여기에 그 지글지글한 거 있죠? 이게 노이즈 이거 없애는 기능이에요. 예, 요게 이제 적용이 기본적으로 체크를 하셔야 돼요. 요거 이제 그리고 이제 설명드렸지만은 Firefly Reduction은 이게 그 스틸 이미지에서는 별 의미가 없고 애니메이션 하실 때는 조금 넣으셔야 돼요. 한 10% 정도, 15% 정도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스틸 이미지에서는 차이가 거의 못 느낄 겁니다. 예, 별 의미가 없고요. 오히려 많이 넣으면 여기가 이렇게 좀 얼룩덜룩한 현상이 벌어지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예, 지금 주의해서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예, 지금 보신 것처럼 확실하게 루미온이 이제 12버전이랑 2023, 즉 rasterization 기술 시대랑 레이 트레이싱 시대랑 완벽히 다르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간단히 봐도 확실한 차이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